이 기업 주가 이야기하기 전에 비디오 게임 시장이 매년 십 퍼센트 이상 매출 성장을 계속 지속하고 있는데 그 하위단인 모바일 게임 시장은 연 이십 퍼센트로 가장 빠르게 성장 중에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시장이 되게 세분화되어 있어서 매출의 약 오십 퍼센트, 상, 모바일 게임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래서 매출의 오십 퍼센트는 대부분 소규모 개발자들이에요. 모바일 게임 해보시면 처음 출발은 무료죠, 그죠? 무료. 거기에 광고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게임 내 구매잖아요. 광고와 게임 내 구매를 통해서 모바일 게임이 매출을 일으키게 되죠. 근데 이 광고는 게임 플레이를 좀 방해하죠. 중간에 확 광고 나오니까. 게임 내 구매 같은 경우는 광고보다는 덜 거슬리겠지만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또 이기기 위해서 돈을 써야 한다는 것 때문에 약간 게이머를 좌절시키는 이 두 가지 때문에 얘가 나왔다. Skillz의 어떤 모바일 게임 형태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게임 유저가 실제 상금을 두고 경쟁할 수 있는 e스포츠 플랫폼을 개발하는 동시에 게임 개발자를 위한 새로운 잠재적 수익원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거는 앞에 Skillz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지난 삼 년 동안 매출 성장이 연간 백 퍼센트를 초과했기 때문에 상당한 고성장을 일으키고 있고, 현재 이백칠십만의 월간 활성 사용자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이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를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잘 기억하시고, 재무 정보를 보면 엘티브이가 lifetime value예요. 어, 평생 가치. 그 다음에 씨에이씨는 Customer Acquisition Cost, 고객 획득 비용이에요. 이 비율, 이게 사 점 칠 배입니다. 사 점 칠 배. 엠에이유당 평균 매출이 팔십 달러입니다. 팔십 달러. Gross margin이 이제 구십오 퍼센트고요. 매달 이탈하는 게 이 퍼센트예요. 상당히 이탈률이 낮고요. 엘티브이는 평생 가치는 삼백 달러 이상이 나오고, 이 씨에이씨는 육십오 달러 정도 되기 때문에 사 점 칠 배로 상당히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그래서 양호한 성장 음, 지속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향후 삼 년 동안 지금 워낙 빠르게 성장했기 때문에 약간 완만하게 외형 성장이 예상되죠. 계속 이렇게 성장을 구가할 수 없다는 생각이고, 다만 견조하게 올라올 거다. 연간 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은 올라올 걸로 예상하고 있고, valuation은 지금 보시면 이 Skillz가 이 Zynga랑 요거보다는 valuation이 높고 Unity랑 DraftKings보다는 낮아요. 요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Skillz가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콜옵션이라고 써놨는데, 이렇게 성, 올라가는, 콜옵션이 올라가는 거니까 성장할 수 있는 옵션은 현재 entry fee를 내고 들어가서 이 상금을 모아서 우승자한테 주는 건데, 브랜드 후원 상금 풀이 증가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기업이 홍보를 하는 거죠. 상금을 거는 거예요. 스포츠, 원래 스포츠 경기, 경기에 무슨 무슨 배 뭐 이렇게 걸잖아요. 그것처럼 이거에 늘어나는 건데, National Bowling Association 같은 경우가 이제 실제 스포츠를 홍보하기 위해서 볼링 게임의 모바일 게임 대회를 후원하는 거죠.
어, 이런 거. 브랜드 sponsorship 전환. 이렇게 되면 상금을 기업의 브랜드 광고 비용으로 받아서 가져오게 되면 실제 어떻게 됩니까? Skillz가 가져가는 부분이 더 많겠죠. 어, 상금 풀에 요게 들어가니까 그거만큼 더 이쪽 Skillz로 떨어지는 게 더 많다는 거예요. 유저의 입장에서는 풀의 입장료를 내지 않거나 적, 적게 내고 상금을 받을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고객이 더 참여를 더 많이 하겠죠. 그죠? 그래서 고객 확보 비용도 떨어뜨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이거는 이번에 알았는데 미국의 안드로이드 오에스에는 현재 Skillz 플랫폼이 사용할 수 없답니다. 구글 정책 때문에. 이 정책 변경 시 시장 확장 가능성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열려있지 않은 게 좀 큰 것 같고, 글로벌 확장면, 현재 미국 외 매출이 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글로벌 확장도 좀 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Skillz가 다섯 개 장르, 카드나 스포츠, 단어, 보드 및 퍼즐, 이 다섯 개 장르가 대부분인데 에프피에스, First Person Shooter 이렇게 쏘는 거, <laughs> 뭐 real-time strategy, 실시간 전략 게임, 뭐 이런 쪽 확장이 가능하다고 보니까 확장할 영역이 좀 있는 거고, 마지막에 Skillz 플랫폼의 광고 추가 기능은 광고를 좀 싫어하는 것 때문에 빼는데 어디에 넣는지 모르겠지만 메타버스 쪽으로 뭐 좀 하게 되면 가능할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영역을 넓히고 더 커져갈 수 있는 옵션이 이 다섯 개나 있어요. 잠재적인 메리트가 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독특한 수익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여기가 상금으로 하는 거니까. 다른 그 일반적인 모바일 게임의 엠에이유나 에이알피유의 이거는 그렇게 다른 데보다 중요하지 않다. Skillz에서 더 중요한 부분은 신규 플레이어가 유료 플레이어로 전환하는 거. 그러니까 게임에 참가하는 거죠. 상금을 따기 위해서. 음, 그렇게 되는 사람. 플레이어당 더 많이 게임을 해야 되죠. 토너먼트가 증가해야 되니까 더 많이 참가해야 되고, <laughs> 참가하려면 돈을 내야 되고, 그죠? 더 많이 참여하게 되면 토너먼트당 매출이 늘어나니까 이게 돌고 돌아 <laughs> 결국에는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더 많은 게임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주가를 산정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매출 약 팔억 팔천오백만 달러를 예상하는데, 이게 점진적으로 앞서 봤던 연간 이 정도 이상 강하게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온다고 치면 bull case죠. 최대로 이제 bull case인데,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까지니까 이브이 revenue multiple을 열여덟 배 줄 수 있다고 지금 보는 거거든요. 열여덟 배를 주면 사십이 달러까지도 가능한 거고요. 그냥 어중간한 중간 정도는 사용자 증가도 그렇고 뭐 수익화도 인라인 수준으로 그냥 가면 오억 오천오백만 달러 정도 나올 거고, 이거 열여덟 배 하면 이십칠 달러 정도. 지금 가격에서 뭐 큰 저게 없죠, 그죠? 그리고 마지막 bear case, 그냥 성장 없이 못 성장하고 그냥 이대로 그냥 있는다 그러면 열 배로 줘서 십오 달러 정도 상당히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데, 지금 봐서는 이게 제일 가능한 부분이 있는 거죠. 이 성장이 갑자기 이렇게 앞에 이렇게 높다가 낮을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음, 이 정도 수준도 가능하다.